지난해 같은 경우에 부천 지역 중소기업들이 자금난이다 경영난이다 많이 힘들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부분들을 많이 상공회의소에 좀 이야기를 하던가요?
그래서 오늘 조찬에서 시장님 말씀하셨듯이 작년에는 참 많은 일을 보이지 않게 했어요. 시장님도 그러시고 관-, 관계자 여러분들도 전부 정말 부천 지역의 그 문화도시를 위해서도 많이 하고 기업들을 위해서도 많이 하셨는데 워낙 이제 변수가 많은 그 어떤 노동 여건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적응하는데 좀 힘이 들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갑자기 뭐 어, 임금이 오른다든가 작업 시간이 제한이 된다든가 뭐 환경 여건이 된-, 된다든가 이러다 보니까 그 모든 근로자들이 요구하는 게 갑자기 너무 많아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수용을 못하고 그걸 갖다가 아, 수용해갖고 실시를 하고 실행을 해야 되는데 정-, 전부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좀 많이 혼란이 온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또 인근에 이제 산업단지들이 많이 조성이 되고 있는데 부천 지역 기업들이 또 일부 이탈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이런 부분은 어떤가요?
글쎄 지금 이제, 어, 여기 대장동, 마곡지대 뭐 이런 데다가 예, 많이 이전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예, 포부를 가지고 확장을 해서 이렇게 가는데 막상 이제 부동산이, 부동산이 이렇게 침체해 있다 보니까 아, 이전을 하긴 하더라도 기존 공장들을 처분을 못하고 그대로 이중으로다가 투자를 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아, 많이 고심들을 하고 또 요새 물량이, 수주 물량이 거의 다 떨어진 상태예요. 그러니까 우리 오정산업단지에 가시면은 문 닫고 뭐, 뭐 정지한 데가 너무나 많고 임대 공장이 너무나 많이 와 있고 하다못해 테크노파크에도 그렇고 그래서 아, 이거를 정말 올 이천이십 년에는 조금 더 그걸 좀, 어, 수용하는, 어, 인정하고 수용하면서 좀 예, 격려를 좀 <laughs> 해줘야 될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혹시 뭐 상공회의소 차원에서도 준비하고 계신 계획들이 있는가요?
그렇죠. 뭐 항상 이제 수시로 조사를 많이 하고 또 그 애로를 들어주는 입장인데 워낙 이제 정책이 그러니까 저희가 갑자기 이렇게 큰 힘은 안 되죠. 그러니까 지금도 예, 올해는, 어, 작년에 그 큰 그 어려움을 겪었으니까 올해는 그래도 조금 정리를 하면서 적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이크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수고하셨어요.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좀 자주.
치킨계에 떠오르는 샛별 닭강정. 도대체 어떤 맛이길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줄지어서 기다리고 있는 걸까? 건강하게 키운 좋은 닭고기만 선별해서 곱게 튀김옷으로 치장한 후에 깨끗한 기름에 퐁당하면 훌륭한 바삭바삭한 닭고기 튀김. 최고의 맛을 내는 데에는 그만큼의 연구와 노력이 필요하다. 업계에서 떠오르고 있다.
요즘 이 치킨계의 샛별로 떠오르고 있는 닭강정.
올해 부천 지역 중소기업을 위한 지원책 어떤 것들 구상하고 계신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기업들을 위한 직접 지원, 그다음에 음, 또 창업하려는 기업들에 대한 아, 그런 제도적인 지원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그 운용사와 같이 시가 펀드를 만들어서 아, 공동 펀드를 해서 기업들에게 투자하는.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이미 시작한 사업이긴 한데 관내 기업들하고 손잡고 우리 이 도시 문제를 해결하는 주차 로봇 지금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기업과 손잡고 시가 직접 사업을 하는 방식까지도 한번 해서 이천이십 년에는 과거보다는 좀 더 어, 발전된 방법으로 기업들에게 효과적인 지원책들을 좀 추진해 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지역 내 기업들이 인근에 있는 산단으로 좀 이탈한 현상에 대해서는 또 어떤 견해를 가지고 계신가요?
예. 뭐 기업들이 일부 이제 과거 부천시가 계획했던 산단이 좀 늦어짐에 따라서 일부 이- 이전한 기업들이 있긴 한데요. 어, 우리 지금 추진 중인 대규모 그 개발 사업 안에 예, 기업들 부지가 마련돼 있고 입지가 좋아서 뭐 외부 기업들도 꽤 들어올 것 같고 우리 기업들도 좋은 조건에 입주하지 않을까, 오히려 어, 갔던 기업들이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너무 심하게 말했나? <laughs>
<laughs>
백화점, 면세점 등에서 차별화된 고급 김치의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세계인의 식탁에 공급하는 그날까지.
기술 혁신을 통한 완벽한 품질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성신공업 주식회사. 어디에 있어도 성신공업의 기술력은 빛이 납니다. 고객사의 성공을 위해 새로운 미래를 창출하는 기업. 성신공업 주식회사.
연기나고 냄새나고 기름 튀고 타기까지. 아직도 이런 불판을 사용하세요? 스팀 직화구이 불판 썬그릴이면 이러한 불편을 모두 해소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탄 고기를 드신다고요? 생선을 구울 때 기름을 바르신다고요? 자체 기술력으로 제작한 스팀 직화구이 불판의 혁명 썬그릴은 타지 않고 연기 발생 없고 모든 요리가 가능한 만능 불판입니다. 본체에 물만 부으면 아무리 오랜 시간을 구워도 불판은 그대로. 타지 않고 연기 없고 기름 튀고 냄새 걱정 없는 스팀 직화구이 만능 불판 썬그릴로 육질이 살아있는 부드러운 고기 맛을 즐기세요. 문의 및 구입처 공삼이 오일육 이일육팔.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공일공 오이일육 칠이팔사.
단순한 시공회사로서의 사업 기반 확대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자연 친화적 첨단 공법으로 주거 공간을 만들어가는 종합건설회사 웅진건설. 웅진건설은 고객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웅진건설은 고객 감동을 실현합니다. 고객의 가치를 높이는 기업, 웅진건설.
아, 저희 다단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